어, 완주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견제와 감시, 대안의 정치를 십육 년을 해왔습니다. 어, 십육 년을 마치고 지금은 완주 국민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경영의 정치를 하고자 이 자리에 제가 조금 부족합니다만은 십육 년의 노하우를 가지고 완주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완주군수에 출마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완주군수 후보 송지용입니다. 아, 네네.
지역 현안 몇 가지만. 저 뭐 사실 기쁜 일은 아닙니다. <laughs> 완주군 하면은 좀 참 불명예스러운 일인데 환경 참사라고도 하는 비봉면의 보훈매립장 이 잘 아시죠?
에, 환경 참사. 네. 음.
그 저 만약에 당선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현 그 완주군에서 어, 책임받고 있는 분들이 예, 이러는 과정들을 스케치하는 것은 있어요.
음,
그런데 아직 그 공론화위원회에서 결정된 것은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네.
복토 복구제라는 미명하에 들어온 것들을 우리 지역에 들어왔을 때 성분 검사나 그 다음에 어떻게 시설 처리를 할 것인가까지를 하는 예, 과업지시서, 그 다음에 용역이라도 했었으면은 이런 대참사는 없었을 것이다.
음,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책임의 한계나 소재, 그 다음에 책임자 처벌을 원하는 것은 아니고 늦었습니다마는 이것들을 다시 원상 회복하기까지 국민들이 또 고통스럽게 에, 생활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필요치 않는 예산까지 투입해야 되는 이런 실정에 있어서 어, 대단히 좀 유감스럽고, 일단은 어, 봉동의 배미산법과 어, 비봉의 보호매립장이죠.
예, 예,
그, 그것을 다 같이 연동해서 처리해야 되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고 예산이 많이 소요되는 것인데, 폐기물 관리법 제사십구 조 처리의 이적, 요런 조항이 있어, 법률 환경법에.
예, 예. 함께, 예, 네, 네. 음, 아, 예, 예,
그런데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처리를 한다면은 첫째, 우리 지역에 있는 지역의 폐기물은 외부로 반출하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예. 예. 현실적으로 어렵, 네, 네.
그럼 우리 지역에 있는 어느 곳인가는 그 처리를 해야 되는데, 처리 방법에 있어서 어떻게 할 것인가는 익산의 낭산을 어, 기본 틀로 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예, 예. 아, 예, 예, 예.
에?
지금 사실 완주군에서는 거의 완주군 세금만으로 지금 치우려는 계획밖에 못 세웠거든요.
아, 그 제가 꾀를 낸 게 있어요.
어,
도지사님께서 도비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천억에 십오 퍼센트면 사백오십억이에요.
어, 예.
이미 저는 이미 도비 사백오십억을 확보해 놓은 거죠.
아, 예.
법적 근거로.
아, 예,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제가 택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익산, 낭산의 폐기물에 대한 것들을 어, 공부해 놨으니까.
예, 그 외부 재원 마련이 이번 전 행정 저기 민선 칠 기에서 테크노투하고 농공단지 아무래도 이제 도의회 의장님으로 계셔서 더 잘 아실 텐데, 근데 이거 지금 분양이 잘 안 되고 있어요.
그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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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마찬가지 연동을 하는 것인데, 일반 테크노밸리 분양가의 가격과 지금 농공단지 십만 평의 가격이 지금 넌센스라는 거예요.
예. 일단 좀 비싸다는 지금 의견이 우세합니다.
예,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좀 할 것이냐.
예, 예. 음.
그래서 기업 유치를 적극적으로 좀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한 이만 오천 평 정도의 쿠팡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래서 대기업을 유치하는 과정에서 좀 더 면밀하고, 그 다음에 사려 깊은 배려가 있어야 된다.
예.
그 회사가 들어옴으로써 나오는 시너지 효과는 엄청나다.
예. 예, 예, 예.
아, 그것을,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기업 유치를 선적으로 하고 그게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면에서 뭐 일자리 창출 등 여러 가지 부수적인 효
예, 전체적인 면에서는, 예, 예, 여러 가지 파생 상품에 나올 수 있는 시너지 효과가 있다.
예, 예.
제가 일 공약으로 내온 것이 뭐냐, 지역 경제, 순환 경제를 얘기한 거예요.
예, 예, 예.
그 생산성을 가지고 지역에 깊숙이 아래 단계까지 투입할 수 있는 순환 경제를 시킬 수 있는 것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런 여건을 구축을 해줘야 된다.
그렇죠.
그러면 좀 말씀을 정리를 해보면은 지금은 이제 테크노 이산단이나 농공단지 개발 자체 한 건 좋은데, 근데 이제 분양하는 데 있어서 어떤 문제가 생겼고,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행정이 나서서라도 적극적인 어떻게 보면 행동을 해서 기업 유치를 하고, 거기에서 이제 그 기반이 말 그대로 지역 안에서 그 어떻게 보면 돈이 순환할 수 있게끔.
음, 음. 어, 당연하죠. 음. 순환될 수 있도록. 그렇죠. 이게 그 생산성이 그 지역에 고루 침투될 수 있도록.
예. 예. 그 이제 제가 다음에 드린 질문하고도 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안 자체가 하나로만 안 보시고 다른 사안까지 이렇게 파생적 연동으로 보시니까, 제가 그래서 사실 이제 다음 질문 드리고 싶은 게 그거였거든요.
네네. 예, 예. 연동해서 가는 거겠죠. 그렇게. 음,
완주가 이제 로컬푸드 사실 일 번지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완주하면 로컬푸드가 떠오를 정도로 대명사였었는데, 이게 이제 처음에 시작했을 때하고는 다르게 이제 이런 그 로컬푸드 이런 시스템을 시도하는 지자체가 많아졌습니다.
음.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과거처럼 어떤 그런 블루오션의 지위를 좀 누리기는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음,
근데 또 내부적으로 또 완주군에서 로컬푸드 협동조합 좀 내용도 좀 겪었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굉장히 좀 지금 좀 어려운 상황 같아요. 예전보다는.
음,
혹시 만약에 군수가 되신다면 이 로컬푸드 굉장히 소중한 부분인데 또 이 부분을 어떻게 조금 더 이런 현재의 한계점을 극복하시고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을지.
음. 제가 연동해서 말씀드린다면 지역 순환 경제 안에 이를테면 그 들어가는 내용인데요.
음, 네.
저 간담회를 몇 번 했어요.
음.
어, 로컬푸드가 지금 십 년 됐어요. 지금 십 년 가까이 됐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핫한 블루오션이 됐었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지금 공동의 책임이라고 그랬어요, 저는.
현재 지금의 현주소, 예.
내가 에, 단순히 표를 의식해서 당신들 뜻이 맞고 당신들 지금 현재 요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행정의 책임도 크고 당신들 책임들도 크다. 지금 너무 안일하게 한 것이다.
음,
후발주자는 당신들보다 먼저 머리 더 쓰, 늦었지만 우리보다 먼저 머리를 쓰면서 확장성 있게 나가고 있다.
음,
그리고 행정은 관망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네.
이게 이제 법인체로 만들어 가지고 구조 면에서는 수익 구조는 아닙니다만은 이런 문제에 있어서 시대 흐름에 따라가지를 못했다. 저 제이의 로컬푸드 부흥기가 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음. 제가 만약에 완주군수 된다면은 아우, 충분하죠.
자질은 충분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다른 제 특히 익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그 훈수를 준 적이 있어요.
음, 예,
이게 아래 밑에 그 구조적으로 자생적으로 했던 인프라 구축이 되지 않고 매장을 가지고 로컬푸드를 한다는 것은 넌센스다.
예.
음. 우리는 학습되고 교육받고 그다음에 시설의 지원을 받으면서 하부구조, 생산자 구조가 튼튼하다.
어떻게 보면 생산자, 생산자 조합 부분이, 음,
근데 이것을 행정에서 그냥 그 니들끼리 알아서 하라는 것보다는 꾸준한 지도 감독과 새로운 사업, 그 다음에 새로운 아이템을 같이 협업을 통해서 해야 된다.
거기에다 아까 말씀하신 어떤 지역 순환 경제 안에 이 부분이 또 중요한 한 몫을 할 경우에 또 활성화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그래서 들어가는 것이고. 예. 그렇죠. 제가 여기서 지역 순환경제에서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지역 내 모든 것을 지역 내에서 소비하고 생산하는 구조가 아니라 그건 기본이고 로컬푸드 같이 외부에서 들어온 그 비, 그 생산성도 상당히 무시 못한다는 거죠.
예, 예, 예.
우리 지금 로컬푸드의 구조는 우리 지역의 우수 농산물을 우리 지역 어, 소비자가 구매도 하고 소비도 하지만 많은 것은 외부에서 소비하고 또 우리가 소, 소득을 얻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예.
이 확장성 있게 하는 것인데 이 로컬푸드 특성상 어, 제한되어 있는 협동조합의 인원이 무리한 확장성은 좀 금물이다.
음, 예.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만큼, 견딜 수 있을 만큼을 어, 기해야 된다는 것이죠.
좀 내실을 기해가면서, 네, 네.
우리가 로컬푸드도 결국은 자대 판매에서 온라인 판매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그렇죠.
음, 좀 시대 변화에 맞게끔
맞게끔 해야 되고, 음. 그런 십 년의 시간을 어, 이를테면 에, 오프라인 판매에만 열중했지 온라인 판매를 조금 에, 생각하지 못했다.
좀 등한시하지 않아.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쿠팡이라는 것이 우리 지역에 오는 중간 거점으로서의 유통 단지가 되는 것 아니겠어요?
예,
쿠팡이 우리 지역에 온다면 뭐 이 전라남북도를 관장할 수 있고 충청도를 관장할 수 있는 배송의 이를테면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그것을 활용해서 우리 농산물을 많이 팔 수 있다는, 접목시킬 수 있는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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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로컬 푸드와 또 접목시키는 방법도 또 새롭게 한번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음.
그렇죠. 이게 어떻게 그들과 같이 접목시킬 것이냐.
거기 어떻게 보면 좀 선진화된 그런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어,
그렇죠. 그래서 이미 저는 그때 그 엠오유 할 때 사장님한테 그것을 건의를 드렸더니 도와드리겠다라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어, 어, 다음 질문 하나 또 드리겠습니다.
네네.
이제 민선 육, 칠 기에서 이제 현재 박성일 완주군수님께서는 십오만 자족도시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간 모든 사업을 이렇게 펼쳐왔다고 그러세요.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수단으로 삼봉신도시, 운곡지구, 뭐 이제 산단들을 개발을 했고, 또 그리고 거기에다 이제 또 완주에 또 여러 가지 지금 브랜드를 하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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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소도시다, 문화도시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어떤 다양한 성과가 있긴 했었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과거처럼 어떻게 보면 대표 브랜드가 좀 사라진 거 아니냐, 또 이런 지역 내 또 우려가 좀 있습니다.
음. 음. 음.
혹시 이런 부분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어, 저는 일단은 그 현.